전 초능력가입니다. 제가 오늘 순간이동을 해볼 건데요. 바로 저의 방에서 거실로 순간이동해 보겠습니다. 야, 오! 자, 순간이동했습니다. 여기 거실이죠? 자, 이제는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호야 호야 호야. 우와, 어머! 어. 자, 이 층입니다. 그림도 있고, 자, 거실 바로 밑에요. 자, 이제 컴퓨터로 가보겠습니다. 축축축축. 어, 어, 바로 컴퓨터에서 왔습니다. 어? 컴퓨터가 이상해졌네요. 자, 이제는 어디로 가볼까요? 아, 배고프네. 주방으로 가겠습니다. 주방으로 가자. 오! 어. 아, 물을 마셔야지. 자, 이젠 전 다시 제 침대가 이제 가서 취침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 아, 제 침대로 왔고요. 자, 물도 있죠? 빠이빠이.